한편 멋진 자연 환경만큼 교육 인프라도 잘 갖춰진 것이 바로 일원본동입니다. 동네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있을 뿐만 아니라 특성화고인 로봇고등학교, 특수학교인 밀알학교 등 여섯 개의 교육기관이 있는데 이곳들의 교육 여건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어, 노후화된 학교 시설을 정비하고 품격 강남에 걸맞은 미래형, 미래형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강남구는 관내에 열여섯 개 공공도서관을 운영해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도서관 수 일 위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아, 그 중에서도 아, 일원본동은 탄탄한 교육 인프라와 함께 강남구 내에서도 도서, 도서 대출 인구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이로 인해 이천십육 년도부터 책 읽는 마을 사업을 진행하며 독서 토론, 작품 발표회 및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인근 지역에 에스알티 수서 역세권 개발과 로봇밸리 조성을 앞두고 있어서 사 차 산업 관련 도서 수요가 있는 곳이기에 미래형 도서관인 버추얼 프로덕션이 이천이십육 년 일원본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하 삼 층과 지상 오 층 구조로 된 건물 두 동으로 조성하는데 연면적을 합치면 일만 이천십일 제곱미터, 약 삼천육백 평에 달합니다. 각각 뉴미디어 도서관, 버추얼 스튜디오로 활용되는데 도서관은 방문객을 위한 메타버스 전시 및 체험 공간을 운영하고 스튜디오 쪽은 엘이디 월, 모션 캡처룸 등 실감형 콘텐츠를 직접 제작할 수 있는 시설과 이와 관련된 스타트업을 위한 창업 지원 공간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아, 네, 일원본동은 강남구를 대표하는 책 읽는 마을로 꼽히는 곳으로 그동안 더 많은 도서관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는 지역 주민의 요구도 많았습니다. 아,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배워야 하는 평생교육 시대를 맞아 도서관 운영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합니다. 민선 칠 기 강남구는 강남의 교육 비전을 새롭게 디자인하겠다는 목표로 서울 시내 이십오 개 자치구 중 가장 많은 교육 예산을 집행하고 있으며 누구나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는 평생, 평생 학습 생태계 뉴 디자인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일보와 한국지방자치학회가 실시한 전국 자치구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버추얼 프로덕션이 도서관을 뛰어넘어서 브이알, 에이알 등 실감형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 문화 시설로 지역 주민의 사랑을 받길 기대합니다.